자, 잘 되길 빌어주세요. 이건 진짜 내 계정의 심폐소생술이야. 이건 진짜 내 계정의 심폐소생술이니까 좀 잘 되길 빌어줘. 아! 야, 어떻게 무료법부터, 씨. 무료법부터 어떻게. 아, 야, 변동도 없다. 야, 어떻게 처음부터.
小さいからってなめないで。将来性はものすっごいんだから。
야, 어떻게 무료법부터, 씨. 야, 좀 너무한데. 야, 무료법부터 8핵인데? 제발. 어! 그렇지! 삼성 나와줘야지. 히나. 가자. 히나 가자. 제발. 오, 두 개, 두 개, 오케이.
怪我をされた方はいらっしゃいますか？私がす ぐに駆けつけますよ。
두 개.
ミレニアムサイエンススクール。
세 번째였죠? 세 번째. 아씨. 어? 와카모냐? 아니, 왜.
ようやく見つけました。
가자. 아, 뭐, 근데 그래도 일단 나왔어.
もう 逃がしませんわ。
그래, 그래, 나와줘서 고맙다.
あな た様。
그래도 일단. 어.
もう。
会えて嬉しい、先生。
자, 스킵 한번 하고. 누군데? 사쿠라코야?
トリニティ総合学園シスターフット所属の歌住桜子です。
그래, 사쿠라코.
日々に安寧があらんことを。
그래, 너 예쁘다. 아. 그래, 일단 패스 하나. 패스 하나. 아, 일단 패스 한 개 먹었어요. 아, 변동 없. 변동! 변동! 제발! 아니, 진짜 너무 진짜 많이 참았다. 아니, 진짜! 아니, 진짜 너무하지 않냐? 아, 나 진짜 미치겠네.
怪我を された方 はいらっしゃいま すか？
야, 진짜, 야, 너무하지 않냐, 확률?
私がすぐに駆けつけますよ。
진짜 계정 버리라는 뭐 신의 계시야?
뭐 계정 버리라는 뭐 신의 계시야? 뭔데? 아니 왜? 아니 60%잖아. 60%. 삼성 나올 확률이 60%인데 왜 안 나오는데? 60% 씨발 10번이면 60%인데 하나는 나와야 될 거 아니야.
ブルーアーカイブ。
아, 블루아카이브 접을까 진짜 거짓말하지 않고. 아니 파란색만 뜨는 게 솔직히 말이 돼? 와, 순식간에 120 날라갔어. 아직 천장도 아니 애초에 확률이 2배예요.
試練 が怖いとき、苦 難に負けそうなとき、私が一緒に立ち向かってあげま しょう。
선생님, 확률이 2배야. 아니 애초에 확률이 2배야. 안 뜨는 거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라니까? 두 개에 하나 꼴찌면 나와야 돼요. 두 번에 하나 꼴찌면. 어, 씨, 나왔다. 첫 번째부터. 아, 그래. 그래, 우위도 필요해. 우위도 필요해, 일단. 그래, 우위도 일단 필요해.
私が来てもよかったん で
그래도 일단 우위도 필요해. 괜찮아. 그래.
邪魔だと思いましたら、いつでもおっしゃってください。
그렇지. 아, 그래. 이렇게 나와줘야지. 아. 자, 히나.
試練が怖いとき。
제발, 제발 좀 나와라. 저기요? 저기요? <laughs> 난 씨발 히나로 사인한 거 맞죠?
先生。
<laughs> 근데 뭐 일단 나왔어. 오케이, 따봉.
せっかくなんだ し、のんびり行こうよ。
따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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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봉. 그렇지, 나와줘야지. 예. 자, 이제 미카, 미카 제발, 미카나 수나코 제발, 미카나 수나코 제발. 나 왜 히나가 안 뜨냐 근데? 변동. 그렇지, 변동. 그렇지.
ゲヘナ学園、給食。
그렇지, 미카. 그렇지.
ミソノミカ、ついに登場って感じかな。あ、私と先生の仲だし、アイスブレイクとかはいらないよね。
기다렸잖아, 미카.
これからよろしくね、先生。
가자. 수나코 제발. 가자, 수나코. 수나코 제발. 자, 그래도 뭐 일단 히나라고 한번 써보자. 히나 나올 수 있어. 나올 수 있어. 그렇지, 변동.
説明や解説が必要
페스케 다 뽑아야지. 이 정도 됐으면. 제발. 밀레니엄 씨. 네, 필요 없고요.
なら。今頃だと予測して待ってた。
네. 네, 자, 메모리얼 돌용이에요.
先生が私の名前を呼んでくれる。
메모리얼 돌용 꺼지고요.
今、この瞬間を。
나쿠나이나. 그렇지! 나와줘야지. 자, 이번에 수나코라고 할게요. 수나코.
本の中の物語のように、私たちの物語が始まります。
네, 사쿠라코고요. 네, 이제 1000장 했습니다. 선생님들. 1000장 이제 했습니다. 어! 뭐야, 보라색 나왔네? 쏘리. 아까처럼 수나코 사인으로 갈게요. 이제 진짜 시작이야. 그치.
本の中の物語。
제발, 제발, 아씨. 설마, 체리노냐?
レッドウィン ター連邦学 園。
그래, 헤세드 인권, 헤세드 인권. 뭘 그래도 인권이에요. 페스케가 떠야지. 페스케 안 뜨면 그냥 말짱 꽝이야. 자, 수, 나, 코. 수나코만 뜨면 돼. 수나코만 이제.
ご 主 人様と一 緒に楽しい一
수나코만 뜨면 벌써 3명 떴어, 3명. 하루나냐? 아니네.
ミレニアムの応援団長、白石詩羽。冷たい。
제발. 그렇지. 떠줘야지, 떠줘야지, 떠줘야지. 자, 수나코 사인으로 다시 한번 갈게요. 그렇지. 두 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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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번째였죠?
すべ ての出会いは怪我をされた方はいらっしゃいます。説明や解説が必要。
야, 나 수로콘 줄 알았잖아, 새끼야.
あ、ライディング中だったよ。
야, 나 수로콘 줄 알았잖아.
先生も一緒にどう？まずは軽く、200。
あの、
ゲヘナ学園、
자, 한 번 더. 네, 네, 개망했고요.
こちらラビットワン。自警団任務の延長ですね。トリニティの安全のためなら、いくらでも協力します。
널 땀 냄새요, 땀 냄새는, 이씨. 변동. 변동 안 떴고요. 널 귀여우면 인정이야.
怪我を された方はい らっしゃい。
웃기지 마. 귀여우면 인정 아니야. 수나코가 떠야 돼, 무조건.
給食部の風花です。食べたいものがあったらいつでもおっしゃってください。
그죠? 소형코까지는 사실 좋았는데. 아이, 참. 자, 수나코 사인 한 번 더 갑시다. 자, 수나코 떠줘. 이번엔 떠줘야 돼.
ミレニアムサイエンススクール。
하. 넌 왜 나오냐?
バルキューレ警察学校公安局局長の尾形環奈です。犯罪者の尋問ならお任せを。
오늘 뭐 술 까니? 어? 야, 변동! 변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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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동! 10. 네, 세나 필요 없고요.
ゲヘナ 学園救急医学部のミレニアムサイエンススクール所属、音瀬小玉。
세나 필요 없고요.
先生の声が聞こえたので、ここに来ました。
그렇지! 그렇지! 잘 나와준다. 잘 나와준다. 수나코 사인 한 번 더 갑시다. 네 번, 다섯 번째네요.
本の中の物語 のように、私たちの物語が始まります。
근데 뭐 한 장밖에 스킵을 누르고. 네, 노아네요. 노아 필요 없고요. 버려. 자, 변동 안 떴고요.
怪我をされた方はいらっしゃいますか？
자, 남은 건 60뽑.
私がすぐに駆けつ けますよ。
자, 남은 건 60뽑이에요. 60뽑. 자, 남은 건 60뽑. 자, 하나코 어디냐? 하나코 이 10년 어디있어? 하나코, 야, 이 개같은 년아. 어디지? 얘 진짜 어딨냐? 어, 여기 있다.
ここは。
하나코 흉! 아이씨. 변동! 사인 좀 예쁘게 한번 해볼까? 변동 뜨나?
ゲヘナ学園給食部のジュリと言います。お腹が空いたら いつで も 私に言ってくださいね。
제 고유, 제가 쓰는 그냥 사인 쓸게요. 에이씨. 변동!
私が来てもよかった んでしょうか。
자, 삼성 한 번만 더 떠줘.
邪魔だと思いましたら、いつでもおっしゃってください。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투작, 투작, 투작. 이씨, 쇼트케이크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이씨. 아, 나치야? 그래, 어서와.
やあやあ。
나치야? 그래, 어서와.
ミレニアムサイエンススク
이씨. 삼성 애들이 많은 것도 문제가 되는구나. 아, 야, 근데 진짜 순하고 먹어야 돼. 쿠로코 복각하면, 쿠로카게 복각하면 좆된단 말이야.
私が来て もよかったんでしょうか。邪魔 だと思いましたら、いつでもおっしゃってください。
쿠로카게 복각하면 안 돼. 오, 변동 떴다. 변동 떴다, 변동 떴다, 변동 떴다.
ゲヘナ学園給食部のジュリと言います。 お腹が空いたらいつでも私に言ってくださいね。
아씨, 악하네, 이씨. 제발 변동. 그딴 건 없었고요. 뭘 바니골이에요. 이미 있어요.
試練が怖いとき、苦難に 負けそうな とき、私が一緒に立ち向かってあげましょう。
이미 있어요. 필요 없어. 게다가 애초에 쓰지도 않은 캐릭터야. 아, 씨발, 아. 만족하시죠? 이번에 패스 안 돼요. 수나코 먹고 싶은데, 아, 씨. 설마 여기서 포기? 왜 멈추시죠? 1,000장은 남겨야 돼. 1,000장은 솔직히 남겨야 되는 편이긴 하거든. 아, 근데 야, 드히나. 야, 드히나 한 번도 안 나왔어? 야, 진짜 레전드다, 씨, 진짜. 야, 게임 진짜 싼 레전드다. 드히나 한 번도 안 나왔어.
ゲヘナ学園所属、風紀委員長の空崎ひな。
<laughs> 와, 드히나 한 번도 안 나왔어, 왜.
その、ゲヘナ学園所属、風紀委員長の空崎ひな。 その、先生。
와, 드히나 한 번도 안 나왔네.
いらっしゃいませ。先生。
여기까지냐고요? 드히나 어딨어? 여기 있다. 뭐야, 너 재료 뭐 부족한 거야? 아, 여기에 없어?
와, 원반도 부족하네? 전설지 상점.
暇だなぁ。
몇 개 필요했지?
ああ、いつから来てました。
몇 개 필요했니? 방금 몇 개 필요했어요? 아, 그럼 20개, 20개 그냥. 조금 많이 필요하긴 하는구나. 넌 여기서 하나만 사.
暇だなぁ。
하나만 사고. 보라색 원반. 버려진 기차에서 존나게 처먹어야 되네요. 다음에 올리죠. 보라색 원반 구하기 어려움. 그런가? 그러면 EX 먼저 올리고, EX 올리고, 이렇게 하자. 일단 이렇게 하고.
先生のおかげで、また一小節進めた気がする。ありがとう。
너 근데 올릴 수 있지 않냐? 너는? 이거 합성하면 몇 개 줘요? 아, 이거 합성하면 몇 개 줘?
このままもっと強くなって、あなたに恩返ししたい。
아.